자, 다항식 fx를 x 플러스 1의 제곱이라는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인지 가르쳐주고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또 얼마인지 가르쳐주고. 자, 요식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4라는 말은 f 함수에 x2 넣으면 4가 나온다는 뜻이네. 이렇게 나머지 정리해서 결론 마지막에 fx를 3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물어보는데 fx를 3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3차식을 적어볼게요. x 플러스 1의 완전 제곱에 x 마이너스 2, 그때 나온 몫이 뭔지 몰라서 qx를 하고 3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나머지를 적을 때 3차식으로 나눴으니까 2차 이하인 ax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로 적는 게 맞지만 그렇게 적으면 미지수가 3개가 나오고 식 3개 필요한데 식 3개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 이거 3차로 나눈 나머지의 전형적인 문제라 했죠. 지금 어떻게 한다 했어? 자, 수업 시간에 얘기했으니까 그냥 공식처럼 만들겠습니다. 문제가 어떤 형태야? 다시 기억합니다. 어떤 다항식 fx를 몇 차로? 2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가르쳐주고 이렇게. 맞지? 또 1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도 가르쳐주고 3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물어보는데 이 3차 안에 좀 전에 말했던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2차가 그대로 들어가 있고, 맞지? 그 다음에 1차도 그대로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야. 그러면 나머지를 설정할 때 그냥 A라고 적고 최고차 계수가 뭔지 모르니까 좀 전에 했던 2차 그냥 그대로 붙여주면 됩니다. 네모박스 붙여주고 그때 2차일 때 나머지 세모박스를 뒤에 그냥 붙여주면 됩니다. 이게 공식이야. 다시 어떻게? 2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가르쳐주고 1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도 가르쳐주고 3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물어보는데 좀 전에 말했던 2차, 1차가 그냥 그대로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일 때는 나머지를 설정할 때 A라고 적고 좀 전에 말했던 2차 그냥 그대로 적어주고 그때 나머지를 붙여주면 된다고. 이렇게. 이게 나머지입니다. 그럼 A값만 구하면 끝나는데 A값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테크닉이 요 놈이죠. 그래서 F2는 집어넣습니다. X2 넣었더니만 F2는 X2 넣으면 요 놈 때문에 또 다 없어져요. 요 놈은 다 없어지게 돼 있고 2 넣었더니만 3의 제곱 9a가 되죠. 9a. 9a 2 넣었더니만 마이너스 6 더하기니까 마이너스 5가 되겠네. 그 값이 지금 4다라고 해서 A 값이 1인 걸 또 확인할 수도 있네. A가 1이면 A 자리에 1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나머지가 완성되는 거야. RX는 그걸로 고쳐버리면 굳이 정리해 볼게요. A가 1이니까 정리하면 x제곱에 플러스 2x는 여기까지 계산해서 마이너스 x가 될 것이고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이게 지금 rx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구하라 하면 이게 답이고 물어봤는 건 r0의 값이 얼마인지 물어봤으니까 x에 0 넣으면 답은 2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오죠.